결혼식 앞둔 김준호 김지민의 특별한 신혼준비. 김준호와 김지민 커플이 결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결혼식 직후에는 신혼여행을 떠나지 않을 계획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오는 13일 서울 강남구 삼성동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파르나스 호텔에서 두 사람의 결혼식이 열립니다. 하지만 예식이 끝난 후 곧바로 신혼여행을 떠나는 대신 신혼집에서 오붓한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고 하네요. 김준호는 최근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울릉도를 신혼여행 후보지로 직접 답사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당분간 각자의 본업과 방송 활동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김준호는 미운 우리 새끼, 신발 벗고 돌싱포맨, 니돈내산 독박 투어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인데요. 특히 8월 말에는 제13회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코페 집행위원장인 김준호는 방송과 축제 준비를 병행하고 있어 결혼 직후에도 쉴 틈이 없어 보입니다. 김지민 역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서치 등에 출연하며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결혼식 이후에는 방송 촬영 일정으로 미국을 다녀올 계획도 있다고 하는데요. 한 측근은 두 분 모두 일정이 바빠 결혼 직후에는 신혼여행이 어렵다며 아직 여행지도 정해지지 않았다. 결혼 후에도 방송 활동을 계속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준호와 김지민은 KBS 공채 출신 코미디언 선후배로 지난 2022년 4월 공개 열애를 인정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3년 3개월간의 연애 끝에 드디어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되었죠. 두 사람은 미운 우리 새끼, 조선의 사랑꾼, 니돈내산 독박 투어 등 다양한 예능에서 함께 출연하며 서로에 대한 애정을 보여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